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근데 우리가 여기 왜 왔죠?
아, 조선대학교 예비 신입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한번 가 볼까요?
볼까요?
하하하하.
하...
명문 조대 조선대학교 화이팅!
명문조대.
막는 것 아니거든 무는 곳 못 가랴. 야, 왜 안 해? 야!
파도고는 뭐라고 저의 기자 남 누워서 일일이 어이 어이
박차에 찢어 끓는 땀 부어서 일일이 다 진짜 희망을 쏟는다.
어이.
조선대학 끓는 땀 부어서 일일이 다 진짜 희망을 쏟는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장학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용선이라고 하고요.
어, 장학팀이라 하면은 이제 학생들에게 좀 관심을 많이 끌 만한 그런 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맞습니다.
장학팀에서 하시는 일 어떤 기관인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장학팀에서는 그 크게는 국가장학금, 교회장학금, 교내장학금 이렇게 주로 맡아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께 잘 보이면 삼성에서 장학금 받을 수 있나요? <laughs>
아, 그거는 제가 <laughs> 장담 못 하겠고요.
아, 네. 아, 그러시구나.
아, 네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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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자기야?
아, 네.
어,
아? 예, 교, 교내에는 어떤 장학금이 있는지 또 궁금한데요.
네네. 네네. 아, 교내는 크게 교내 성적장학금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저희 복지장학금이라고 해서 소득 구간에 따라서 지급되는 장학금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마지막으로 그 학생들이 장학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혹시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먼저 저희 홈페이지를 좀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전화를 시도 때도 없이 하시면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전화해 주셔도 되고, 특히 저희 학생 복지팀 선생님들도 좀 친하게 지내주시면 좋은 꿀팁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학생분들은 이제 귀찮게 계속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아, 전화하셔도 됩니다.
내년에 들어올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
네네. 일단 우리 조선대학교에 들어오셔서 너무 어, 축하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laughs> 학생분들을 위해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학생들은 마음 놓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혹시 장학팀 말고 학, 학교를 위해서 또 일해주시는 어떤 좋은 팀이 있을까요?
네, 가장 어, 학생들하고 밀접하게 어, 근무를 하시는 팀이 학생복지팀이 있습니다. 학생들의 복지를 위해서 정말 항상 고민하시고 하는 부서가 있는데요.
어, 복지팀. 네.
그 팀이면 제가 정말 꼭 알아두셨으면 좋을 팀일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대표적인 인물 소개라도.
아, 대표적인 인물이요?
저희가
예.
어, 굉장히 가까이 계시고요. <laughs> 지금 어, 어, 저희 메칸 뒤쪽에 계신 것
<laughs> 어디 있죠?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설마
아, 어.
같은데요.
저희 뒤쪽에 계신 분인가요?
아, 그분인 것 같아요.
아, 어, 아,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정말 좋은 꿀팁 얻으실 수 있을 것
예.
아, 그러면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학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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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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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학금 주세요!
See you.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어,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저는 어, <laughs> 조선대학교 학생복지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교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아, 선생님께서 아까 뭐 같이 오실 때까지만 해도 자신감이 넘치셨는데 약간 긴장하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조명과 반사판과 그런 게 없으면은 오들오들 떠는 그러한 여자랍니다.
네. 이, 아, 아.
그래도 저희 조선대학교의 엠씨 저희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너희들이 제일 못 먹겠어요.
<laughs> 아, 학생복지팀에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학생복지팀은 저희 학생복지를 위해서 존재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뭐 학생복지라는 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주 다양한 민원을 제일 처음에 학생들이 어디 부서에 전화할지도 모르시잖아요. 근데 저희 부서에 전화를 하게 되면은 관련된 민원을 볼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고요. 또 분실물 같은 것을 또 습득하시거나 그럴 때 저희한테 또 전화 주시면은 저희도 안내를 해드리고, 또 가장 우선적으로 저희가 학생들을 관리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조직인 총학생회, 또 총동아리연합회, 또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음, 어,
여러 가지로 정말 복지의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비 신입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먼저 벌써 이천이십이 학번을 저희가 맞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이천십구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하고 같이 어울리지도 못했고 같이 호흡하지도 못했는데 벌써 또 이렇게 시국이 지나서 이천이십이 학번을 만나 뵙게 되는데요. 학교 오셔서 정말 대학생활의 꽃을, 꽃이라 할 수 있는 학생회 활동이라든지 또 동아리연합회 활동, 봉사라든지 문화마일지 활동 등을 통해서 대학생활의 꽃을 피울 수 있는 멋진 이천이십이 학번 새내기 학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제일 준비 못하신 것처럼 말씀하시더니
아, 아니, <laughs> 제일 잘하시.
네.
말씀은 아주 제일 잘하시는.
그럼 복지 복지 화이팅으로 할까요? 자, 복지 복지 화이팅!
화이팅! 장학팀 화이팅!
화이팅!
장학금 주세요!
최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니, 아니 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교육혁신원 비교과 통합관리센터의 김신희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혹시 비교과 센터는 뭘 하는 곳인가요?
어, 우선 비교과라는 말이 생소하실 텐데 말 그대로 정규 교육과정인 전공교육과정과 교양교육과정 이외에 학점이 부여되지 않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비교과 교육과정이라고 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해 이제 학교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학생들이 참여하는 것들, 모든 것들을 비교과 프로그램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군요. 네. 저는 비교과라고 해서 뭘 비교하는지 몰랐거든요.
아, 예비 신입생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셔야 되는데 가장 귀엽고 예쁘게 한마디 해주시면 돼요.
하하하하.
네, 신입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교과 통합관리센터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씨유 플러스에서 신청하세요.
신청하세요.
See you.
네, 저희는 대학 일자리 센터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샛별입니다.
혹시 대학 일자리 센터가 뭐 하는 곳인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대학 일자리센터는 저학년들이 오시면 진로 설정을 해서 앞으로 어떤 기업이나 직무에 적합한지를 알아갈 수 있는 과정을 겪고요. 이제 삼, 사학년들이 오시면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자격증이나 아니면 어학 아니면 관련되어 있는 취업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 좋은 조선대학교 대학 일자리 센터 화이팅!
화이팅!
어, 이렇게 찍으세요?
마지막으로 예비 신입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뭐 환영의 인사라든지 그런 말씀 한마디.
어, 대학교는 들어와서부터가 첫 시작입니다. 여러분 일 학년 때부터 취업 준비 잘 하셔서 사 학년 때 밝은 얼굴로 졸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다해주세요. 이상하죠?
오히려 괜찮은데?
그러면 예비 신입생 화이팅 하는 거예요?
어, 좋았는데요? 저 감동.
아, 그래요? 예비 신입생!
화이팅!
See you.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그러면 가시죠! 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혹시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어, 저는 집에 아무래도 방콕을 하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네.
저는 산타를 보고 싶습니다.
산타요?
어? 어? 산타다!
Last Christmas I never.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대학교 국제협력팀에 근무하고 있는 김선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혹시 국제협력관이 뭐 하는 곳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국제협력팀은 재학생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해외 파견 프로그램, 그리고 교내에서 경험할 수 있는 국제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외국인 학생들의 입학과 관리를 지원하는 부서입니다.
어, 이제 어, 내년에 들어올 예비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은?
어, 사실 코로나 <laughs> 지금 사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저기요, <laughs> 잠시만요. 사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어, 너무 힘든 생활을 보내고 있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저희가 그 학생들의 어, 해외 파견 그리고 글로벌 국제화 역량 강화 인재 양성을 위해서 어, 힘쓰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신입생 여러분들 입학 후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기 국제관 일 층이고요. 국제협력팀으로 방문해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나가지 않으셔도 국내에서 국제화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으니까요. 어, 신입생 입학 여러분 입학 후에 꼭 방문해 주시고요. 어, 저희는 신입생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선대학교 입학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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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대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See you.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언어교육원에서 어, 강의 개설하고 또 그런 거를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는 직무를 맡은 어, 네, 김유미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언어교육원 어떤 부서인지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언어교육원은 재학생이랑 지역 주민을 위한 외국어 교육을 제공하는 교육기관이고요. 어, 재학생들에게는 고득점을 보장하는 토익, 토익 스피킹, 오픽 강의를 또 제공하고 지역민이랑 또 재학생을 위해서는 수준별 영어 회화, 뭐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 중국어, 일본어 이런 영어 회화 강좌를 수준별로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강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조선대학교에 들어올 신입생들이 있는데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신입생분들을 위한 어, 일 년 동안 과정을 담은 신입생 영어 회화 과정이 있어요. 그거 관련해서 저희가 홍보도 많이 할 계획이고 그 일 학년 동안 그거 준비해가지고 이, 삼 학년 동안 또 그 점수를 만들면 어, 사 학년, 삼, 사 학년 때 취업 준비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어, 홍보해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그것도 괜찮은 강의가 될 것 같고 또 기타 이제 저희 언어교육원은 국제관 사 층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 저희 방문하시면 방문 상담은 언제든지 환영을 하고 또 기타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언어교육원 홈페이지에도 이제 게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쪽에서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본 되게 잘 외우셨네요. 외운 티가 별로 안 났어요.
네.
아, 예.
<laughs> 그런가요?
예.
See you.
멈춰! 멈춰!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학생들, 학생분들을 위해 불저주야 멈추지 않아주시는 원스톱 상담센터에 왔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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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원스톱 상담센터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상담원 심현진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도 같이 원스톱 학생 상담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종표 상담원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원스톱
상담센터에 대해서 가볍게 어떤 기관인지 네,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원스톱 학생상담센터는 우리 시- 입학하는 신입생부터 이제 재학생 졸업하기 전까지 이런 지금 고민하고 있는 여러 가지 진로에 대한 어려움이라든지 심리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단계별로 진로 지원을 하기도 하고요.
네.
또 심리 지원을 위해서 유형별로 저희가 여러 프로그램이라든지 상담을 통해서 도와주는 부서로 저희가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가올 예비 신입생들에게 어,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어, 신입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원스톱 학생 상담센터에서는 어, 진로, 심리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언제든지 드릴 수 있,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편안하게 국제관 삼 층에 원스톱 학생 상담센터로 방문해 주시면 어, 필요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입학과 동시에 심리상담까지 도와주는 원스톱 상담센터 원고!
투고!
See you.
저희는 이제 본관을 지나서 어디로 가고 있죠?
저희는 학사운영팀에 가고 있습니다.
어? 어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예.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 예, 저는 교무처 학사운영팀의 박종환이라고 합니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부서가 학사 운영팀이시죠?
예, 맞습니다. 학사운영팀에서 지금 업무를 보고 있고요.
네네네.
저희 수- 학사운영팀에서는 수업 운영과 학적 관련 업무를 좀 담당하고 있는데, 수업 운영 관련으로는 전공 수업, 어, 전공 수업 수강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좀 담당하고 있고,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특별 학점을 저희가 좀 관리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학적 관련으로는 휴복학 및 재입학 관련 업무랑 전과 및 다전공, 졸업 사정 업무까지 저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대부분의 사항은 저희 대학교 홈페이지에 학사 공지를 통해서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좀 찾기 어려운 내용이 있으실 경우에는 저희 학사 운영팀 본관 남쪽 일 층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와가지고 물어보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네, 되게 잘 읽으시네요.
<laughs> 아, 살짝 긴장돼가지고요.
<laughs>
<laughs> 예.
그렇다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다가올 예비 신입생 학우 여러분들께 네, 하고 싶은 말씀을 네, 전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수험생 여러분들 진짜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laughs> 이렇게 어, 저희 학교에 오실 수 있, 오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게 너무나도 반갑고, 언제든지 저희 학사 운영팀은 문이 열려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학사 운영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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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U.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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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수학습지원센터 담당자인 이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는 무슨 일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네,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는 이제 대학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학습 지원 활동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학습 지- 공동체나 이제 여러 가지 특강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신입생, 예비 신입생 학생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은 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일단 신입생 여러분들 어, 조선대학교 입학을 정말 환영합니다. 저희 조선대학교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저희 교수학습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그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많은 참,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
화이팅!
화이팅!
C U.
항상 교수님께서 커피와 빵을 사주시죠.
응. 아, 목놓아.
제식 끝나면 목, 목 누워 말했다.
목놓아 가자고 교수님께서 목놓아 말했다.
<laughs> 아유, 맛있어. 힘싸가 잘하다.